자, 우리 형님들 지금 현재 인벤이라든지 우리 시청자님들께서 지금 현재도 말씀하시는 것들이 아인이 예전에 한번 정상적으로 패치가 되고 우리가 우편으로 그 드다를 받았었죠. 제가 한 180개 정도 받은 것 같은데, 근데 당시 때 이런 일들이 불거져서 제가 그 정상 패치되기 전과 정상 패치가 된 후에 경험치를 이렇게 조금 데이터를 시켜놨었어요. 근데 지금 분명히 정상 패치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시청자님들과 인벤 각종 그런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아인이 더 또 이상해졌다 이런 얘기들이 나와. 옛날 결론 내린 거는 이거였거든요. 임시점검 후, 그러니까 정상 패치죠. 경험치 대비 아인 소모량이 감소가 되었고 패치 전 대비 3분의 2로 줄어들었어. 아인 소모값이. 근데 이게 어떻게 됐을까 일단 볼게요. 당시 때 화염의 던전 우라파 한 마리를 잡아서 제가 얻을 수 있는 경험치가 13만 5,100이었는데 아인이 3이 빠졌어. 똑같이 그 다음 바로 홍켈베로스를 잡아갖고 11만 4,855 경험치를 얻고 아인이 2가 빠졌어요. 그리고 다시 세 번째 몬스터인 홍켈베로스 11만 1,855 경험치를 얻고 아인이 3이 빠졌어. 3, 2, 3 요렇게 빠진 거지. 총 경험치 이만큼을 얻고 한 7 정도가 빠진 거예요, 형님들. 근데 요렇게 패치가 되고 나서 그 당시 때는 우라파를 잡고 아인이 2가 빠졌어. 패치가 제대로 되지 않았다면은 그 다음 홍켈베로스를 잡고 아인이 3이 빠져야 되거든. 근데 2가 빠졌어. 그리고 나서 세 번째 몬스터를 잡아갖고 또 3이 빠져야, 3이 2나 3이 빠져야 되는데 1이 빠지더라고. 그래갖고 정상 패치가 됐구나. 원래 패치가 안 되고 정상적으로 적용이 안 됐다면은 1이라는 수치가 나오면 안 돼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근데 지금 또 얘기가 이렇게 불거져 나오는데 가볼게요. 아인이란 몬스터를 잡아갖고 떨어지는 게 아니라 몬스터를 잡은 경험치의 비율에 따라서 떨어지는 거거든요, 형님들. 그냥 경험치당이야. 그거를 정확하게 일단 이해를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화염의 던전으로 갈게 일단. 자, 일단은 그럼 첫 번째 우라파를 먼저 잡아볼게. 자, 일단 드다를 빨았어요. 저 지금 1500이에요, 형님들. 1500이야. 우라파를 잡아볼게. 아인 몇 빠지나 보세요, 형님들. 2에서 1에서 2가 빠져야 되거든. 한 마리 잡을 때 1에서 2가 빠져야 되는데, 자, 봅시다. 첫 번째 우라파 1 빠졌죠? 정상인데? 홍켈베로스 잡아볼게요. 2 빠졌죠? 다시 홍켈베로스 잡아볼게요. 2 빠졌죠? 3이라는 수치가 나와야 예전 수치거든? 3 빠졌다! 뭐야! 야, 3 빠졌네 방금! 95에서 2 됐잖아. 이게 3이 빠지면 안 되는데? 다시 우라파 잡아볼게. 1 빠졌어. 1 빠졌고 2 빠졌고 1 빠졌고 2 빠지고.
2 빠졌고 3이 빠지는데? 3 빠졌어 지금. 그치? 89에서 87 되고 87에서 84 됐지. 3 빠졌지 지금. 자, 그리고 경험치를 기존에 있었던 대비 얼마나 더 주는지 볼게요 형님들. 일단 볼게. 원래 기존에 우라파가 13만 5,100을 줬거든요. 지금 근데 경험치 버프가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일단 볼게요. 우라파 내 캐릭터로 경험치 몇 먹나 봐봐. 12만 8,730 주는데? 12만 8,700 몇이냐 이거 방금 획득량 135156 135156 135156. 예전보다 나 경험치 덜 먹는데? 예전보다 경험치를 덜 먹잖아 지금. 예전보다 경험치 덜 먹네 내가. 자, 우라파 잡으러 가자. 우라파 128730 118730. 지금 현재 몹을 잡으면은 1이 소모가 될 때가 있고 2가 소모가 될 때가 있고 3이 소모가 될 때가 있는데 이게 가능한 거야 형님들? 한 7,000 경험치도 차이가 안 나요. 7,000 경험치, 약 7,000 경험치 차이 나는 건데 그거 가지고는 1에서 2가 빠져야 정상인 거지 3까지 빠지면 안 되는 거거든. 3이 왜 빠지지? 경험치 양은 줄었는데 이게 1에서 2에서 3까지 빠질 수 있다라는 게 이게 난 이해가 안 되는. 왜냐면 잘 봐봐. 수를 계산을 해줄게. 이게 이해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이 있는데 만약에 우리가 몬스터를 잡고
BJ 마부님 별풍선 10개 도리도리도리건.
1.9라는 데이터가 나왔다고 치자고.
기존 있던 마리당 15, 16 빠졌고 오늘 기준 마리당 19, 25만 10층 기준 9에서 10 빠지던 게 오늘 기준 11, 12 빠졌어요. 1시간 동안 쳐다봤어요.
1시간 동안 쳐다봤다고요? 오케이, 일단 확인. 나도 이거 계산 좀 해볼게. 자, 일단은 몬스터를 잡고 1.9가 빠졌을 때 아인이 2가 소모가 될 거예요. 그쵸? 1.1에서 1.9라고 할게요. 1에서 1.9가 아니라 2겠죠. 2. 2. 소모 시 아인이 2 소모로 보일 거예요. 그죠? 그리고 0.1에서 1 소모 시 1 소모로 보일 거고, 그쵸? 3 소모가 우리 눈에 보이려면은 2.1에서 3 소모가 돼야 이게 아인이 우리 이 창에 보일 거란 말이야. 3이 빠질 수가 없는 경험치지 이게. 이게 왜 이렇게 나오지? 이제 이해되셨죠 형님들? 이렇게 생각을 해보자고 형님들. 0.9 소모를 했다고 쳐보자. 1이 빠지겠지? 그쵸? 두 마리를 잡았다고 생각을 해보자고. 두 마리째를 잠깐만, 이건 이 값이 아닌 건가 그러면? 이게 반올림인가? 아, 올림이 아니라 반올림일 수도 있겠다. 아니면은 반버림일 수도 있겠다. 표기되는 게 이게 올림 수식이라서 그렇거든요. 소수점 올림 수식이라서 그런데 1에서 1.9가 1이지 않을까요? 0에서 1, 0에서 0.9가 0 안 보이는 거고, 그치? 이게 아인 소모 0으로 보일 거고, 1에서 요렇게 1에서 1.9 요 수식 이게 이해는 돼. 왜냐면 우리가 누구를 잡으면 아인이 안 깔 때가 있거든. 안 깔 때가 있어. 경험치가 낮은 몬스터를 잡으면. 일단 배려 좀 할게요. 이게 맞을 수 있겠네. 내가 잘못 적은 거 잘못 생각하고 정정하겠습니다, 형님들. 고요한 숲 같은 데 가가지고 요런 홉고블린을 잡잖아. 아인 소모가 안 돼. 그쵸? 아인 소모가 안 돼. 아인 소모 1에 해당하는 만큼의 경험치가 만족이 되어야 아인 소모가 내려갑니다. 지금 한 마리 잡으니까 또 내려갔죠. 얘를 잡으면은 경험치는 올라가지만 4529라는 경험치는 올라가지만 아인 소모가 안 된단 말이야. 그러면은 우리가 생각할 때 요 수식일 수가 있는 것 같기는 해. 반올림일 수도 있어요. 반올림일 수도 있는데 버림 수식일 수도 있어. 지금 현재 그냥 버림이라고 생각을 할게요. 버림이라고 생각할 때. 왜냐면 내가 여태까지 어떤 실험을 하더라도 리니지 안에는 버림과 올림만 존재할 뿐 반올림이라는 건 존재하지가 않거든요. 여태까지 모든 실험을 해봤을 때. 정상적이 됐을 때 우리가 1에서 2가 빠진다라는 거는 아인 소모값이 1에서 2.9가 빠진다는 소리였었거든요. 1에서 2.9 중에 1이 빠질 때가 있고 2가 빠질 때가 있다라면 두 마리째 잡았을 때 2가 빠지려면은 최소 몇이 돼야 돼? 1.7이 돼야 되나요? 1.7? 1.7이 되면은 요게 1이 빠질 거고 플러스 다시 1.7이 되면은 이때 우리가 한 마리를 똑같이 잡지만 아인 소모값이 2가 될 거라고. 맞지? 그치? 1.6은 안 되나? 1.6도 되네. 1.6도 되네. 1.6도 되네요. 그쵸? 왜 얘는 2.2가 될 테니까. 그리고 1.5도 되네. 1.5도 되네요. 최소값이 1.5네. 최소값이 1.5고 몬스터가 갖고 있는 경험치를 토대로 봤을 때 최소로 잡으면은 그 몬스터가 한 마리당 지금 현재 이 화염의 던전에 있는 우라파랑 홀케베로스의 그 아인 소모값의 최소값은 1.5야. 최소값은. 최대값이 이게 3이 나오려면은 1도 나오고 3이 나오려면은 이게 불가능하지 않아, 형님들? 일단은 1이 나온다는 소리는 여기 보시면 형님들 그 몬스터가 갖고 있는 최대값은 1이 나오려면은 1.9까지밖에 안 돼요. 근데 두 마리째 잡아가지고 이게 플러스 1.9를 하게 돼도 얘가 3이 안 나와. 2.8이야. 그럼 소모값이 3으로 보일 수가 없어요, 형님들. 맞잖아. 그치? 반올림이라고 하기에는 그러면은 0.5와 1.5까지 1.4까지를 봐야 되는 건데요. 그게 수식이 그래도 안 돼요, 결국. 반올림 갖고도 어차피 수식은 안 나와요, 그거는. 경우의 수는 결국 경우의 값은 두 가지로 좁혀져야지 세 가지가 될 수가 없다고. 세 마리째 잡을 때 이게 한 마리째고 두 마리째 3이 나올 수가 없어, 경우의 값이. 세 마리째가 됐을 때는 이관되는 게 0.8이지 1.8이 아니야. 여기다가 플러스 다시 최대값을 더해도 1.9란 말이야. 그래봤자 2.7이에요, 형님들. 2.7이잖아. 3이 나올 수가 없는 거지. 3이라는 수치가 나올 수가 없지 않냐, 형님들? 이거 내가 계산을 잘못하는 거야? 반올림으로 했을 때 나올 수도 있다고요? 기준이 달라지는 거지 그게 나올 수가 있다고? 반올림으로 해도 안 나올 것 같은데? 경우의 값이 3개가 안 돼요, 형님. 왜냐면 애초에 우리가 반올림을 하든 올림을 하든 버림을 하든 기본적인 경우의 값은 0에서 9까지 9가지예요. 그리고 그거를 두 마리째 세 마리째로 넘어갈 때 나올 수 있는 마지막 경우의 값은 3개가 나올 수가 없어요, 형님들. 반올림을 해도 결국 2나 3 아니면 1이나 2지, 반올림을 한다고 하고 그게 경우의 값이 3개로 늘어나진 않아. 애초에 경우의 값이 0.0부터 0.9가 아니라 0부터 1.5, 1.1, 1.2 이렇게 되면은 그러면은 가능은 해. 안 나온다니까, 형님들. 다시 한번 해볼게요. 혹시 아까 누가 잡다가 경험치를 제대로 확인을 못하긴 했는데 1회라는 경우의 값이 아까 나왔었는데 누가 잡다가 간 걸 수도 있거든? 제대로 경험치를 한번 확인해 보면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형님들. 자, 일단은 요거 경험치 다시 한번 볼게요. 78이었고요. 지금 8입니다. 홍켈베로스 경험치 확인하세요. 13만 1556. 2 빠졌죠. 2 빠졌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볼게요. 화염의 우라파. 아니, 같이 때리네. 아, 같이 때리는 거 아니었네. 같이 때리는 거 아니었네요. 이거 10만 줬어. 경험치. 뭐야? 우라파 10만 뭐야? 이러니까 1이 빠지지. 아까 12만이었는데 이제 누가 때려놨었네. 그렇네요, 형님들. 우라파 아까 10만이었나봐. 방금 경험치 10만 올라갔어. 1 빠졌죠. 다시 볼게. 그럼 제대로 우라파 제대로 볼게요. 지금 75입니다. 경험치를 제대로 봐야 돼. 이래갖고 누가 때려놓고 배려했네. 12만 8천 제대로 하고 지금 몇 빠졌지, 형님들? 2 빠졌어요. 확인. 정확한 경험치 먹고 2 빠졌습니다. 다시 73에서 우라파 또 잡아볼게. 정상 경험치에서 정상 경험치 12만 8,700 나왔고 2 빠졌죠. 다시 홍켈베로스 잡아볼게. 13만 경험치 제대로 먹고 2 빠졌죠. 2 빠진 거 맞죠? 다시 69에서 홍켈베로스 또 잡아볼게요. 정상 경험치 확인. 2 빠졌고, 정상 경험치 확인. 2 빠졌고, 정상 경험치 확인. 2 빠졌고, 우라파 잡아볼게. 정상 경험치 확인. 2 빠졌고, 3이 안 빠지는데? 가라. 열받게 하지 말고. 존나 하나도 안 아프니까 가라. 진짜 짱나게 하지 말고. 정상 경험치 확인. 2 빠졌습니다. 개쪽 당하지 말고 가라. 연속구가 도라이 새끼야. 2 빠졌고 정상 경험치 확인. 우라파 잡을게요. 어딜 가나 관종들은 꼭 있어요. 정상 경험치 확인. 2 빠졌는데 3이 안 빠지는데 형님들? 3이 안 빠지는데? 다른 거 우라파 또 여기 사냥하니까 딴 데 가서 할게. 이 새끼 그냥 달고 할게요. 족밥이라서.
정상 경험치 확인 2 빠졌고. 자, 그럼 3이 빠지는지 1이 빠지는지 확인을 해야 돼요, 형님들. 10번 이상에서 2가 빠진다면은 0. 그쵸, 2.0이라고 확정을 해야 되고, 그리고 10번 이상에서 계속해서 2가 빠진다면은 맞는 거야. 그거는 맞는 소리야. 정상 경험치 2 빠졌고. 아, 화염 폭탄꽃 말고. 2 빠졌고. 우라파 잡아볼게. 2 빠졌고. 정상 경험치. 경험치 계속 확인해 주세요, 형님들. 2 빠졌고. 홍켈베로스 다시 잡아볼게. 정상 경험치 우라파 잡고. 정상 경험치 짝수 확인했고. 38에 36 2 빠졌고. 그 차이는 별로 없는데? 정상 경험치 계속 확인하고 있죠? 2 빠졌고. 자, 지금부터 우라파가 경험치가 조금 낮으니까 홍켈베로스만 졸라 잡아볼게요, 형님들. 3이 과연 빠지나 안 빠지나 그거만 보면 돼. 10마리만 잡아보면 돼. 10마리. 2 빠졌고. 2 빠졌고. 안 빠지는데 3이? 가라. 안 아프다. 귀찮다. 아, 똑같네. 지금 정확하게 확인을 해보니까 그냥 2씩 빠지네요. 2씩 빠지고, 기존에 근데 나는 이게 좀 궁금한 게 뭐냐면, 패치 후 정상적으로 되었을 때, 그러니까 1월 29일 제가 지금 확인해보기 전에 분명히 1이 빠졌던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늘어나긴 늘어난 거야 지금 아인 소모값이. 1이 빠지는 걸 내가 계속 확인을 해보려고, 3 빠지는 거 확인해보려고 콩켈베로스 잡아보고, 1 빠지는 거 확인해보려고 우라파만 잡아봤는데 이거는 1이 안 빠지는데? 어떻게 보면은 지금 아인 소모값이 늘어난 거예요. 이게 경험치가 10만대인 몬스터다 보니까 아인 소모값이 2점 몇 2 요런 식이다 보니까 저긴데, 아까 마부 동생이 말한 것처럼 한 마리당 경험치가 11 정도, 그 정도 빠지는 그런 몬스터들은 좀 더 차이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요 정도 조금의 차이가 한 마리당 경험치를 많이 주는 사냥터에서는 이만큼 차이가 날 수가 있다라는 생각이 갑자기 든다. 나도 5만 10층 기준 9에서 10 빠지던 게 오늘 기준 11에서 12 빠졌대. 1시간 동안 쳐다봤대. 1시간 동안. 얘도 정확하게 실험을 한 거야, 마부 동생도. 그러면은 소모값 감소 버프가 빠진 게 뭐가 있는 건가? 아닌데, 그 경험치 증가값만큼만 축복 소모량 감소값을 줬을 뿐이지 경험치 버프 빼고 축복 소모량 감소를 준 적이 있어요? 이런 거 경험치 보너스 말고 축복 소모량 감소만 줬던 버프가 있었어?
아롱 고라니.
이게 경험치 말고 축복 소모량 감소만 있었던 아이템 컬렉이라든지 버프는 없었잖아요. 그죠? 나도 기억이 안 나거든? 지금 아인 소모값이 늘어났다라는 거는 축복 소모량 감소값이 없어졌다고 봐도 맞는데 여태까지 그런 버프는 없었다고. 그리고 제가 멍꿀 초신사님 요게 멍꿀 초신사님도 말씀도 맞는데, 제가 이게 소수점 한 자리 숫자까지만 해가지고 그런 거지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형님들.
이렇게일 수도 있어. 소수점이 아인 소모가 실제로 소모되는 게 0 소수점 0000 0.000000000 무리수일 수도 있어요, 형님들. 그렇다면 우리가 이런 경우가 생기지. 어떤 경우가 생기냐면은 1.9, 1.1, 1. 이런 게 아니라, 그러니까 지금 2씩밖에 안 빠지잖아요. 그죠? 마리당. 한 마리를 잡으면 2.000000001씩 빠진다면 이거 3 빠지는 거 보려면 형님들 몇백 마리 잡아야 돼요. 근데 아까 분명히 3이 빠진 적이 있기는 있었어요. 근데 그게 옆에서 누가 내가 잠깐 때렸던 몬스터를 잡아줬는지 그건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서 비디오 판독 나중에 편집자분 하면서 한번 그거 한번 봐주세요. 3 빠졌을 때. 3 빠졌다! 뭐야! 2 빠졌고 3이 빠지는데? 3 빠졌어 지금. 아인 정상화가 또 빨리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만약에 지금 정상적인 부분이라면 이렇게 유저들이 궁금해하고 유저들이 조금 의심이 되고 계속해서 불거져 나오고 한낱 BJ의 귀까지 들어오는 이 정도의 소문이 NC소프트의 귀때기에 안 들어갔을 수는 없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NC 여러분들 귀를 좀 기울여 주시고요. 확인하시고 정상적이지 않은 부분이라면 바꿔주세요. 자, 그렇습니다. 바꿔줘요! 바꿔줘! 좀 바꿔줘! 아이. <laughs> 자, 여기까지.